진짜 진짜. 야, 안진 고기 타! 야, 왜 나한테 따지는 거지? 야, 왜 그래? 괜찮아. 어? 고기 먹어.
아,
야, 왜 그래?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짜증나. 못 찾아, 못 찾아. 못 찾아. 조용히 해. 오! 일어났어? 아, 배가 아파. 몸 괜찮아?
뭐, 물, 물, 물?
몸 괜찮아?
어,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괜찮아? 어, 괜찮아.
아니, 얘 아까 보니까 진짜 잘 자던데.
아.
승희야, 온돌방 따뜻하니까 진짜 좋지.
자, 자, 됐고 이거 일단 먹어보자.
아,
응, 응. 이거 내가. 자, 먹어봐 이거. 자.
야, 먼저 먹어.
아, 여기 많아 우리.
어, 우리 아까 엄청 많이 먹었어. 니 먹어.
아, 그래? 어. 잘 먹겠습니다.
아,
아. 뜨거, 뜨거, 뜨거.
죽이지.
어, 야 죽이지.
어.
아, 이게 나만의 특급 소스가 들어가서 그래.
아, 그래. 맛있어. 어.
아, 그래? 야, 진짜 죽인다.
어. 그치, 맛있지?
야, 잠깐만.
어.
어.
어때, 소금 괜찮아?
어, 괜찮아.
어, 그래. 이거 되게 좋은 술이야. 어, 야, 이거 한 잔 마셔봐봐. 이거는 마시면은 그 감기가 쏙 떨어져.
응.
이게
그거 먹고, 완전 직방, 직방.
어.
직방 마셔. 쭉 마셔.
여기도
아.
아, 진짜 이거 거꾸로 마시면.
뭐뭐뭐?
왜 그래?
야, 원샷해. 이거 어머, 감기 뚝 떨어져 이거 진짜.
아.
어, 어. 잘 마시네. 한 잔 더.
어?
방금은 감기 나으라고 마신 거고 이제는 취하라고 마셔야지.
아, 이거 불이 진짜 약하다. 그지?
야, 근데 <clears throat> 이거 술이 좀 독한 것 같아.
이렇게.
아, 그지, 독하지.
어.
물량 먹고. 아니, 우리가 벌써 우리끼리 이만큼 마셨거든. 그래서 너가 페이스를 따라줘야지 이게 또 흥이 나니까.
아, 귀도 마셔.
응.
응.
나 취할 것 같은데.
마셔. 맛있지? 어때?
야, 근데 이거 무슨 술이야?
이거 내가 한 방울 한 방울 모아서 만든 made in 인천 초이술이야. 어때? 맛있어? 그럼 나도 한 잔 더 줘봐.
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야, 줄게.
<laughs> 자, 자, 자. 자, 자. 야, 가스가 없어. 좀 불 피워봐봐.
아, 이게 최대야. 마시고.
괜찮아, 그거 사.
취하는 게 맞지?
제일이다. 마취제. 자, 한 잔 더.
아, 나 진짜
얘들아.
진짜 취할 것 같은데 진짜.
얘들아. 그 남자는 바람과도 같은 것 같아. 어, 바람과도 같은 것 같아. 남자들은 여자 보고 바람 같다고 하잖아. 근데 아니야. 왜? 남자랑 여자랑 헤어지면 누가 못 잊어? 여자가 못 잊어. 알지? 어? 그래서 남자들은 바람이라고 하는 거야, 이 남자 새끼들. 여자의 마음에 깊은 구덩이를 파놓고 떠나버리잖아. 한잔해.
한잔해. 한잔해.
그래, 한잔해.
응, 한잔해.
실례.
야, 괜찮아?
응, 괜찮아, 괜찮아. 응.
왜?
응.
응? 그, 야, 괜찮아?
아, 괜찮아.
그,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는데, 소영아.
뭔데?
고맙다고, 고맙다고.
뭐가?
그냥 나 어색할까봐 모른 척 해주는 거, 그거 고마워서.
아니, 뭐 말을 해야 알지.
그냥, 아유.
야, 노래 좋다.
여보세요?
야, 괜찮아?
어, 괜찮아.
어, 아, 지금 같이 있어요.
미안하다.
네. 바꿔줄까요? 아, 알겠어요. 그러면 내일 만나서 얘기할게요.
근데 어디까지 얘기했지?
네, 사랑해요.
바람.
바람. 응, 바람. 바람. 바람.
아, 바람.
바람.
어, 바로.
바람.
얘들아, 내가 진짜 바람에 많이 데워봤잖아. 현민아! 규현아! 잘 사니? 행복하니? 그래서 내 마음은 지금 사막이야. 사막. 메말랐어. 그래서 이렇게 매일같이 술을 뿌려줘야 되는 거야.
그래, 마셔. 자, 예, 마셔. 예, 이거. 어딨어?
어쩌자.
알았어.
먹어. 마셔! 그래, 마시자!
마시고
취하는 게.
대리석.
마취제.
마시지?
야, 근데 아까 방금 그 노래 뭐였어?
벨소리?
응, 그 벨소리 그거 나 줘봐.
그거 틀어줘?
응. 응. 아,
응?
너 아까 누구랑 통화하는 거야?
응?
누구랑 통화했냐고.
아, 경수.
경수?
응. 아, 경수가 너가 이해해줘서 고맙다고 그 얘기하던데.
아니 근데 <laughs> 네가 왜 걔랑 왜 통화해? 그 무슨 일?
너한테 메시지 남겼다고. 아, 너 생각했다.
아니 니네 사겨?
어.
언제부터 만났는데?
그, 아, 승희야, 나 6개월 정도. 이게 어떻게? 뭐 듣고 싶은데? 승희야, 나, 아, 승희야. 승희야, 아, 승희야. 승희야, 나 진짜 바람 이제 안 펴. 나 정신 차렸어, 진짜. 아, 아,
야,
와.
야, 너 미친년 아니야?
미친년. 아이,
아, 짜증나. 아! 아! 그래서 아, 짜증나. 아! 야, 야, 야.
야,
아니, 야, 너 그래서 경수 진짜 좋아해?
어, 나 진짜 좋아해.
아,
야, 근데 진짜 진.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잤어? 아. 축하한다. 야, 이제 내 목소리도 까먹었냐? 응? 야, 너 사람이 그러는 거 아니야. 내가 너 얼마나 좋아했는데. 나 이제 너 이제 다시는 볼 일 없고 이제 다시 만나지도 않을 거야. 행복해라. 이 개새끼야.
승현아. 아니, 야.
야, 어디 가?
야!
야, 애들아!
나 이제 바람 안 핀다고. 한 남자한테 정착했다고. 왜 그렇게 쳐다보는데? 그럼 나도 섭섭해.
뭐가 이년아, 뭐?
야, 내가 하지 마. 야.
아.
야.
알았어.
내가 아무리 옛날에 다른 남자 만나도 그렇지 이제 안 그래. 너 알잖아.
진짜. 와. 뭘 한다고 그래.
아니, 인선아. 나 진짜 안 그래.
아, 짜증나게 하네 진짜. 둘이 뭐 짰어? 왜 이래? 야, 진짜 씨.
아니, 안 짰어.
아, 왜 이래? 둘만 알아. 뭐야?
내 그 서울 가면 터미널에서 흩어지자.
야,
흩어지자고.
왜?
나 안동 가야 돼, 경수 만나러.
아, 진짜. 안동 왜?
수련회 갔어.
뭔 수련회?
교회 수련회.
걔가 교회를 왜 가?
뭔 소리야?
걔 뭐, 걔 바람 들었대? 왜 교회를 왜 가? 걔가?
소리야? 뭔 소리 하는 거야, 승현아? 너 같이 갈래? 아, 미안. 너 좀 어색하겠다. 그치? 아, 알겠어. 아,
그래, 잘. 야, 짜증나, 진짜. 야, 그래, 아, 씨발. 그래, 잘 만나. 걔가 너 진짜 많이 좋아하나 보네.
그럼, 잘 만나.
야. 난, 아, 나 걔랑 한 번도 안 했거든?
뭔 소리야?
아, 걔랑 했다며.
어, 뭔 소리냐고. 뭘 안 해.
안 했다, 안 했다고 말 그대로.
너 설마 허경수 얘기하냐?
그럼 뭐,
아이씨, 미친년 아니야?
뭐 인연, 뭐?
나 도경수 얘기하는 거야. 아, 존나 너.
아, 야! 나, 나!
와, 씨. 아!
나 전화했, 아! 아!
그래서 나한테 그렇게 화를 낸 거야? 와, 야, 김승현 너 진짜.
나 전화했잖아.
야, 야, 서운하다 진짜.
아니, 야, 그럼 야 조용히 해봐. 너 그러면 도경수라고 얘기를 했어야지. 그러면 그냥 경수라고 얘기하면 내가 어떻게 해?
누가 남자친구 이름에 성을 붙여? 와, 와, 그래서 나한테 그렇게.
아!
와, 진짜 존나 실망이다 진짜. 존나 속상하다 진짜.
야, 씨발. 아, 어? 야, 아, 어?
왜?
잠깐만.
아, 배불러. 씨.
아니, 배우 조용히 해봐. 너 내 동생이랑 잔 거야? 알겠지,
그 남자?
아니, 담배를 왜 펴? 너 앉아.
아니, 아니.
아니, 앉아. 그러니까 내 동생이랑 잔 거야?
아, 나 토할 것 같아.
<laughs> 토하지 말고. 아, 일로 와. 일로 와.